네, 이천이십삼 년 유월 모의고사 삼십일 번 분석 강의입니다. 어, individuals who perform at a high level in their profession 까지가 주어예요. 자, 그럼 individual은 명사일 때 개인들 어, 이라는 명사입니다. 여기 관계대명사절이 이렇게 주격으로 꾸며줘서 그냥 개인들이 아니라 수행하는 개인들이죠. 얘가 일형식 동사라서 이 뒤에 바로 부사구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수준에서 수행하는 개인들인데 어느 영역에서? 그들의 직업에서 높은 수준으로 수행을 하는 그런 개인들, 어, 그런 개인들이 자주 뭐를 얻냐면요. have credibility, 신뢰성을. 여기서 have는 얻다, get 정도로 해석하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get나 obtain, 뭐 gather 이런 게 얻다예요. 그래서 즉각적인 신뢰성을 얻게 됩니다. 누구한테서? 다른 사람들한테서 즉각적으로 신뢰성을 얻게 됩니다. 라고 나왔어요. 어, 그래서 뭔가 자기 영역에서 정말 최고 정점을 찍은 사람들, 예를 들어서 김연아나 뭐 아니면은 축구라면 손흥민, 이런 사람들은 자기의 각각의 직업에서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자기의 일을 잘 수행하는 그런 개인들이겠지. 그럼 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신뢰를 그 곧장 얻기 때문에 손흥민이나 김연아가 뭐 선전하는 그런 어떤 커피라든지 아니면 그 다른 상품들을 일반 대중들이 아, 이 사람이 선전하는 거라면 뭔가 믿음이 간다. 이런 어, 신뢰를 얻게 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문장 구조 잘 보고 어, credibility라고 하면은 뭔가 신뢰성, 어, 우리가 trustworthiness 어, 또는 reliability 이렇게 신뢰, 어, 신뢰라는 의미를 갖게 되죠. 어, 그래서 그 단어들도 어휘 잘 챙겨놓으면 좋겠죠. 자, 그 다음 people 어, 어, admire them. 사람들은요 그들을 존중한대요. 우리 admire 하면은 respect처럼 존중하다라는 타동사고 그런 뭔가 자기 직업을 정말 높은 수준으로 잘하는 사람들을 존중하죠. 자, 그게 첫 번째 문장입니다. 자, 근데 문장 뒤에 쉼표가 찍히고 다시 한번 문장이 시작되고 있어요. 자, 그러놓고서 이 절이 온전하게 끝난 다음에 and가 붙고 다시 한번 문장이 시작되는 이렇게 세 개의 절이 병렬 구조를 취하면서 마지막 거 앞에만 and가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and는, 등위 접속사 and는 A 쉼표 B and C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데 그게 A, B, C가 뭐 명사일 경우 명사, 명사, 명사 이렇게 병렬되기도 하지만 이렇게 지금같이 문장의 경우 일 번 문장 쉼표, 이 번 문장 and 삼 번 문장 이렇게 절이 병렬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 그 구조라는 걸 확인해 주세요. 자, 첫 번째, 사람들은 그들을 존중하고요. 두 번째, 그들은 뭐를 원하냐. 그래서 그들은 사람들, 일반 사람들을 말해요. To be like them. 그들과 같이 되는 걸 원합니다. 그 앞에 they는 그 일반 사람들이고 요 뒤에 나와 있는 them은 자기의 어, 어떤 직업에 있어서 높은 수준을 발현하는 그러한 개인들을 them이 받는 거죠. 그럼 주어와 목적어가 지금 주체가 다르기 때문에 얘는 절대 themselves로 쓸 수는 없어요. 어, 우리 재귀대명사는 주어의 주체와 목적어 대상이 같을 경우에만 쓰이는 게 themselves 재귀대명사이기 때문에 얘는 틀리니까 them을 여전히 목적어니까 목적격으로 씁니다. 자, 그리고 want는 to부정사를 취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그들은 그들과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여기서도 여, 여전히 일반 사람들이야. 뭐처럼 느낍니다? 연결되어진 것처럼 느낍니다. 어디에 연결되어지냐면 그들. 자, 얘도 마찬가지야. 일반 사람들이 주어의 그들이고 이 목적어 대상은 자기 직업에 어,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들. 동일하지 않으니까 목적격인 them이 쓰였구나. themselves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나왔고요. When they speak, others listen. 자, 여기서의 they는 그 어, 고수들, 그러니까 자기 직업의 수행을 높은 수준으로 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 사람들이 말을 할 때요, 다른 사람들은 듣는데요. 자, 그래놓고서 부연 설명에 하이픈이 나왔고 부연이 들어갑니다. Even if the area of their skill has nothing to do with the advice they give. 자, even if는 비록 주어가 동사일지라도라는 접속사라서 어, 지금 여기 어, even if 다음에 주어가 요까지죠. 자, 무슨 영역이야? 그들의 능력의, 근력의 어떤 스킬의 영역이 관련이 없을지라도, 뭐와 관련이 없을지라도 조언은 조언인데 which나 that이 목적격이라 생략돼서 그 전문가들 본인이 주는 조언과 어, 그들이 전문적으로 알고 있는 직업의 스킬이 영역이 관련이 없을지라도, 그쵸? 그래서 손흥민의 어, 그 스킬의 영역은 축구죠. 근데 만약에 초, 손흥민이 예를 들어서 어, 이 책을 보면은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하면서 책을 만약에 선전하고 있어. 어, 그러면은 그 사람이, 그 전문가 손흥민이 주는 그 조언은 본인이 잘하는 축구와 아무런 관계가 없을지라도 어, 단지 그 사람이 엄청난 업적을 이 직업에서 이루었다라는 이유만으로 사람들이 더 많은 신뢰를 보인다라는 얘기였습니다. 자, 그래서 has nothing to do with는 어, isn't related to 이거나 아니면은 isn't associated with.
자, 요게 주어가 요 뒤에 명사와 관련이 없다, 연관이 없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대체어로 꼭 알아둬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advice는 ce가 조언이라는 단수명, 추상명사이고요. 이 뒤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돼서 give의 목적어가 빠져있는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 있구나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놓고서 이제 예시가 나옵니다. Think of a world famous basketball player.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동사로 시작하면 명령문이죠. 뭐를 생각해 보라? 세계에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농구 선수를 한번 어, 생각을 해봅시다. He has made more money from in, uh, endorsements than he ever did playing basketball. 자, 여기서 he라고 하면은 그럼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어, 세계적으로 유명한 농구 선수입니다. 그 사람은 has made, 과거부터 현재까지 벌어왔어. 뭐를? 더 많은 돈을 벌어왔대. 뭐로부터 더 많은 돈을 벌어왔냐? 바로 보증선전. 음, 저 김연아가 보증하는데 단연코 이게 최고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그런 광고들 있죠? 어, 그런 광고들을 endorsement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런 보증선언 광고로부터 더 많은 돈을 이 농구 선수가 벌어왔답니다. 뭐랑 비교했을 때보다? 그가 어, 한 번이라도 이전에 벌었던 보다. 어, 여기 did가 지금 대동사의 기능을 하면서 made money를 대신해주고 있어요. 어, 얘는 지금 여러분들 앞에 나와 있는 이 has made의 made money가 요 than이라는 유사관계대명사 뒤에도 원래 똑같이 쓰여야 됐는데 이거를 한 문장에서 두 번 동사를 두 번 쓰기 뭐하니까 did가 made money를 일반 동사를 쓰여야 되는 자리였으니까 대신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는 절대 문법적으로 was가 들어갈 수는 없어요. 어, 이 일반 동사를 대신하는 거니까 비동사가 대신할 수는 없겠지, 그지? 자, 그래놓고서 분사 구문이 지금 playing으로 나왔죠? 어, 그래서 as he played가 지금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농구를 하면서 그가 돈을 벌었던 거보다 이 보증선언으로부터 더 많은 돈을 벌어왔다 라고 얘기를 했던 거죠. 자, is that because of his knowledge of the produ- products he endorses? 자, 그러면은 그것이 뭐 때문일까? 요 질문을 지금 던지고 있어요. 어, 요 뒤에 명사가 그의 지식 때문일까? 뭐에 대한 지식이야? 제품에 대한 지식. 요 뒤에 which가 또 목적격이라 생략돼서 그가 endorses, 보증 선언하는 그러한 제품들에 대한 지식일까? 뭐 그가 비타민을 제, 어, 예를 들어 보증 선언하고 있으면 과연 손흥민 어, 또는 김연아가 그 비타민에 대한 어떤 해박한 지식 때문에 그래서 그걸 통해서 더 많은 돈을 버는 걸까? 어, 라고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because of는 우리가 owing to나 Due to, thanks to, on account of와 같이 뭐뭐 때문에, 덕분에라는 전치사 구로 암기했습니다. 어, 그래서 뒤에 명사가 지금 나와 있는 거 보여야 돼요. 자, 그래서 진짜 그가 어, 이렇게 제품들, 선전하는 제품들에 대한 해박한 지식 때문에 돈을 이렇게 더 많이 버는 걸까? No! 그렇지 않은 게 팩트죠. 그죠? 이건 사실 그 유명세, 그 직업에 대해서 워낙 뛰어나니까 다른 부분, 말하는 모든 다른 부분들도 다 신뢰가 가고 존중을 받으니까 이루어진 결과잖아. 그래서 이 뒤에 나옵니다. 자, 이거 조금 내리고 할게요. 자, no, it's because of what he can do with basketball. 아니에요. 그것은 그렇게 돈을 보증선언으로 더 많이 벌을 수 있었던 것은 뭐 때문이었냐? 똑같이 because of니까 명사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요 what은 the thing which 관계대명사 what이고요. 어, 뒤에 do의 목적어가 지금 빠져 있죠. 그래서 그가 할 수 있는 것 때문이다. 뭐와 함께? 농구와 함께 그가 할 수 있는 것. 즉, 농구라는 원래 그 직업에서의 엄청난 높은 수행 능력 때문에 신뢰를 얻어서 그 사람이 말하는 말을 다른 어, 일반 사람들이, 그를 존중하는 일반 사람들이 그의 말에 신뢰를 갖고 그가 선전하는 거를 사주고 있는 거다라는 얘기인 거죠. The same can be said of an Olympic medalist swimmer. 자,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이 농구 선수, 유명한 농구 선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거고, 요 문장이 문장 삽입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요 부분 잘 체크해 놓고 똑같은 것이 말해질 수 있답니다. 누구에 대해? 올림픽 메달리스트 수영 선수에게 똑같은 것이 말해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죠? 그러면 이 말은 결국에 뭐야? 올림픽 수영 선수도 그 수- 수영이라는 영역에서 엄청나게 높은 성과를 냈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이 사람들의 말을 믿는 것이 훨씬 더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 수영 선수가 보증 선언하는 것들을 사람들이 더 많이 사는 결과값을 낼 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또 똑같은 것이 여기에도 적용된다 정도로 우리가 볼 수 있고요. The same can be applied. 적용된다. 어, 이렇게도 바꿔 쓸 수도 있습니다. 자, people list, listen to him because of what he can do in the pool. 자, 사람들은 듣습니다. 이제 이 him은 누가 될까요? 어, 올림픽 메달리스트 수영자가 되겠죠. 뭐 때문에 어, 그가 할 수 있는 거, 이번엔 어디에서 할 수 있는 것이야? 바로 수영 선수니까 수영장에서 할 수 있는 것. 어, 그것 때문에 그 수영 선수의 말을 믿겠죠. 메달까지 딴 사람이니까.
And when an actor tells us we should drive a certain car, we don't listen because of his expertise on engines. 자, 그리고 추가적인 어떤 예시 하나가 더 나와서 and가 붙었어요. 이번에는 수영 선수가 아니라 누구냐면 배우입니다. 자, 배우도 이제 그 연극이라는 자기의 직업에서 굉장히 높은 수준까지 올라간 전문 영역을 말하는 거죠. 어, 그래서 그 전문가인 배우가 말을 할 때 간접 목적어인 우리에게, 직접 목적어는 지금 명사절 that절의 that이 생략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한테 우리에게 우리가 타야 한다. 특정한 차를 타야 한다라고 말을 할 때까지 부사절. 우리는 듣지 않습니다. 뭐 때문에? 그의 전문성 때문에. 뭐에 대한? 엔진에 대한 전문성 때문에 그의 말을 듣는 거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배우가, 뭐 이병헌 배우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배우죠. 어, 우리 보고 "야, 테슬라 좀 타. 우리 테슬라 타야 돼" 하면서 뭔가 광고를 하고 있어. 그때 우리는 테슬라를 타는 이유가 뭐야? 아, 이병헌 저 사람이 테슬라의 어떤 엔진 체지에 대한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다른 차보다 그 테슬라 엔진이 더 뛰어나다는 걸 알아서 저렇게 얘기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 차를 살까요? 아니죠. 어, 그래서 여기 뒤에 나온 거야. 그의 어떤 엔진에 대한 전문성 때문에 우리가 듣지만은 않는데 we listen. 그럼 우리는 그 테슬라 차를 사야겠다라고 그 이병헌의 말을 듣는데 뭐 때문에 듣는 거야? We admire. 우리가 존중하기 때문에 듣는 거지. 뭐에? 그 배우의 어떤 그 배우 본연의 어, 직업에 대한 능력, 재능 때문에 우리가 신뢰를 갖고 그의 얘기를 듣는 겁니다. 자, 그래서 계속적으로 나오는 listen은 일형식이라서 어, 요 뒤에 전치사 목적어 하고 여기 listen은 이렇게 완전한 문장이 끝나서 바로 접속사가 뒤에 부사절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놓고서 어, 요 빈칸은 이제 excellence죠. 어, 요게는 안 써 있습니다만 excellence, 탁월함은 어, 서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그래서 탁월함은 뭔가 신뢰를 부추기는 역할을 하고 어, 탁월함은 그 사람의 어, 어떤 말에 대한 어떤 신뢰를 더 부추기는 역할을 한다 정도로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그 뒤에 그 내용을 풀어 설명해 줍니다. If you possess a high level of ability in an area. 자, 요 if가 이 가정법 현재 동사를 취하고 있으니까 가정법 현재는 뒤에 주절에 will, may, can, shall 플러스 동사 원형을 취해요. 어, 그래서 만약에 당신이 소유하고 있다면 뭐를? 높은 수준의 능력, 어느 한 영역에서 수영이 됐든 농구가 됐든 어, 연기가 됐든 어떤 한 영역에서 높은 수준의 능력을 너가 소유한다면 자, 그렇다면 다른 사람들은 소망할지도 몰라요. desire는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합니다. 그래서 connect with you, 너와 연결되는 거를 소망할지도 모른대. because of it, 그것 때문에. 여기서 그것은 한 영역의 높은 수준을 소유하고 있다라는 그 이유 때문에 너와 뭔가 연결고리를 만들고자 소망할지도 모른다 하면서 그 사람이 보증선언하는 물건을 사기도 하고 어, 그 사람의 어떤 전문 지식이 아닌 그런 영역도 조언으로 듣기도 하고 이런 일이 일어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또 지문 좀 많이 읽어보면서 복습 충분히 해 나갑시다.